자연스럽게. 네.
아, 이게 첫 스타트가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네.
지현 씨 어떤 거 준비해 주셨어요?
아, 저는 F1이라고 레이싱 하는 그 모터 소리를, 레이싱하는 소리를 기타로.
예. 세상에.
네.
레이싱 소리를 기타로요?
네. 그렇게.
신기한 걸요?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할 건지.
네.
자, 레이싱 소리를, 자동차 소리를 기타로 낸다고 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양말 속에서 뭐 숟가락을 끓여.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알겠어요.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여러분들 1415 진짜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래. 이렇게 된 거 끝까지 한번 가봐요.
저희 다 하나요?
자, 뭐 있어요? 하나만 더.
포크송 제대로 들려드리려고 포크송을 하나 준비했어요.
아, 좋아요. 어떤 가수?
저희 회사 선배님이 계세요. 마룬5라고.
<laughs> 잠깐만요. 마룬5가 선배님이에요?
저희 같은 회사 선배님이십니다.
아, 맞아요. 여기에 소속 회사가 외국계 회사예요. 네, 아, 그래서 좋아요. 저 마룬5의?
네, Lost Star 노래를.
좋아요. 자, 멋진 포크송을 <laughs> 잠깐만. 아, 포크송! 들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Please don't see, just a boy caught up in dreams and fantasy. Please see me, reaching out to someone I can see. Take my hand, let's see we wake up tomorrow. Fast lane, plan sometime it's just so one night stand. I'll be damn Cupid demanding back your sorrow. So let's get drunk on our tears and God tell us the reason you're this way through the Oh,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s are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But are we all lost stars trying to light up the dark? Yeah. 감사합니다.
아, 좋다. 그쵸. 첫 시작은 좀 이상했지만 뒤에가 되게 좋네요. 아, 근데 저는 지금까지 봤던 여러 포크송 중에 진짜 제대로 된 포크송을 <laughs> 다 우리 두 분께 박수를 좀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덕분에 그래도 많이 웃었어요. 자, 1415가 <laughs> 정식 데뷔한 지 이제 1년이 조금 넘었는데 페스티벌 곳곳에서 이렇게 러브콜들을 지금 받고 있는데 가장 반응이 좋은 곡은 뭐예요?
저희 작년에 데뷔했던 앨범의 타이틀 노래 선을 그어주던가.
선을 그어주던가.
네.
근데 이 노래가 아이유 씨의 답가?
그 노래가 저희 선을 그어주던가의 모티브가 돼서.
아이유 씨의 어떤 노래?
금요일에 만나요.
금요일에 만나요의 답가 형식이에요.
네, 그 노래를 듣고 네, 그래서 저희 곡의 시작이 금요일인가로 시작을 합니다.
아, 잘 어울린다. 스케치북 금요일로 옮겼거든요.